어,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한번 어, 비 피해가 아주 심각하게 일어났을 때 어, 반지하 집들이 조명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뭐 우리 근처에 있는 수많은 이 다가구 주택들도 반지하들이 있고 어, 많은 집들이 반지하를 세 주어서 살게 하죠. 근데 그거를 이제 아주 잔혹한 공간이다, 어, 우리 대한민국에만 있는 아주 잘못된 주거 현상이다, 이렇게 집어서 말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수도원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거기 제가 배정받은 방이 반지하였습니다. 외국도 있더라고요. 어, 이렇게 집들은 다 반지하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로 작은 방 하나를 처음에 열고 들어갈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방이라고? 어, 그래서 정말 딱 한 몸 누울 수 있는 침대 하나 있는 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여러 방들이 있는 지하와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있는 그 큰 집은 침묵의 집이었습니다. 형제들이 거주하는 침묵의 집이었습니다. 우리가 밖을 나와서 정원을 나서서 문 밖으로 나가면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정원으로 들어가면서부터는 입을 다뭅니다. 이렇게 그 안에서 서로 만날 때도 이렇게 어 제가 이번에 프랑스어를 많이 배웠어요. Bonjour, 네, bonsoir 뭐 이런 거 배웠는데 그런 인사조차 안 합니다. 그냥 눈길로만 서로 이렇게 인사를 나눕니다. 어, 제가 이 침묵의 시간을 삼 일 동안 가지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어, 정말로 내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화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받는 은혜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입을 다물 때 받는 은혜가 굉장히 큽니다. 대화를 갖게 되면 어, 내 얘기를 해야 되고 저 사람의 이야기도 듣게 되면서 우리는 다양한 걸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 사람의 의견에 대해서, 또 내가 말해야 될 거에 대해서. 근데 침묵하면 대화가 없잖아요. 침묵하면 대화가 없기 때문에 들여다볼 사람이 나밖에 없습니다. 내 안을 자꾸 들여다보게 됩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침묵의 시간을 한 삼 일 보내고 어, 제가 예전에 이렇게 늘 학교 왔다 갔다 할 때 한 시간 정도 운전하고 그럴 때 이렇게 조용히 다녔던 것이 굉장히 저에게 영적으로 좋았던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아, 그 시간이 내가 좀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었구나. 요즘에 너무 바쁘게 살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물론 제가 자꾸 그걸 부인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좋은 분 만나면 받는 은혜가 정말 큽니다. 그러나 또 다시 우리가 봐야 할 것이 뭐냐면 내 안을 반드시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시간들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현대인들에게 침묵은 귀한 훈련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너무 남들을 많이 봐요. 남들의 얘기를 너무 많이 의지합니다. 뭐가 좋다, 뭘 해야 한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들여다볼 시간도 없고 그런 에너지를 쓰고 싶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남들의 의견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어, 젊은이들 가운데 내가 정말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 그러면 정말로 자기와의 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 안을 들여다보고 깊숙이 좀 그 안에 있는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뭐 나이를 먹어도 우리가 여전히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런 사람들 대부분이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와의 대화가 부족한 겁니다. 여러분, 자기와의 대화를 말로 이렇게 잘 지냈니? 뭐 오늘 기분이 어때? 이러면 약간 미친 거고요. 속으로 하면 그게 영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제가 자기, 자기와의 대화하라고 또 집에 가면서 오늘 날씨가 어때? 뭐 오늘 좋았어? 이렇게 하고 가시면 안 됩니다. 그런 건 속으로 물어보셔야 돼요. 자기와의 대화를 자꾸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침묵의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성경적인 방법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내 안에 비춰봐야 됩니다. 나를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내 안에 비춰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을 비춰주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의 이 하나님의 백십구 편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 정도를 알고 계시죠? 백십구 편이 하나님의 말씀의 이 아름다움을 계속 그 율법을, 토라를 찬양하는 게 반복되는 건데, 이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다양한 아름다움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또 잘 알려진 말씀이 백오 절 말씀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정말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기능이 빛이 나의 바깥을 비춰준다면 오늘 또 이 말씀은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한다는 것은 내 안을 비춰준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의 바깥을, 우리가 살아가는 길들을 비춰주기도 하지만 내 안에 있는 생각들과 우둔한 생각들과 내 안의 마음들과 내 안에 이 세상의 욕심들과 걱정과 근심을 다 역시 비춰준다는 겁니다. 근데 이 안에 이 표현이 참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주의 말씀을 열면이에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 말씀을 닫아놓고 있으면 그 빛이 절대로 우리 안을 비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어, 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에 성경이 삼십 권 있다고 해서 그 말씀의 빛이 우리를 비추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성경 컬렉터라서 어, 제가 언젠가 인천에 있는 한 교회를 갔는데 어, 그 교회는 오래전부터 어, 교회를 개척하신 목사님부터 성경을 모아 오셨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아주 희귀한 사본까지 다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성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교회 박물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박물관에 가면 막 빛이 확 비쳐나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뭐 십억짜리 성경을 갖고 있어도 우리가 그 말씀을 열어서 읽어야 그 말씀의 빛이 내게 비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서 우리에게 선포되고 우리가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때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되어서 비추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빛이 되어 내 안을 비추면 우리는 내가 보지 못했던 내 안을 이제 비로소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고자 했던 내 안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가 자기를 다 안다고 생각하죠. 근데 우리는 자기를 잘 모릅니다. 이번 주 우리 삼 부 예배 정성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는데 내 자신을 알라, 그거 아니었나요? 제목이? 네, 말씀의 내용 그거 아닙니까?
우리가 다 은혜로서 살아가는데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줄 아는 이 어리석은 생각들, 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비출 때야 비로소 우리가 우리 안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어, 청교도들이 의외로 문학 작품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기도문을 참 좋아하는데 청교도들이 남긴 기도문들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따로 책이 있고 어, 전통이 그런 전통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청교도들은 일기를 많이 썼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 청교도들이 이렇게 글을 많이 쓰고 일기를 많이 썼냐면 청교도들의 신앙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비춰보는 것이 신앙이었기 때문이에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춰보기 위해서 일기를 쓰는 겁니다. 기도문을 쓰는 겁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보통 청교도의 마지막 어, 목사라고 하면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신학자를 꼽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청교도의 어떤 마지막 주자로서 남긴 여러 가지 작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에게 제자가 있었어요. 데이비드 브레이너드라고 하는 젊은 제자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너무 순수하고 정말 예수님만 사랑하고 살다가 젊은 나이에 죽습니다. 근데 이 데이비드 브레이너드가 남긴 일기를 통해서 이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그 맑고 순수한 영성을 보여줍니다. 그게 이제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뭐 일생과 뭐 그런 제목의 책이에요. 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 이유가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삶과 나의 행동과 나의 비, 나의 말을 성찰하고 비추어 보는 이 신앙의 습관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입을 다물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안에 욕심도 보이고 내 안에 죄성이 보이고 나의 교만과 나의 가득한 분노와 연약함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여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닫고 지내지 마시고 오늘 집에 들어가시면 딱 성경책 닫고 종일 지내지 마시고 꼭 성경을 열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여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열릴 때 그 밝은 빛이 여러분 안을 비추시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능력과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나의 부족한 모습들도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을 비출 수 있냐면요, 다른 사람들의 비판을 경청할 때입니다.
저는 책방에 가서 책을 볼 때 어, 제가 뭐 아는 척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일 차 자료, 이 차 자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구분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학문적으로 일 차 자료를 하면 저자가 쓴 작품들을 일 차 자료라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거스틴이 고백론을 썼으면 그게 일 차 자료예요. 그런데 고백론에 대해서 누가 쓴 글이 있으면 그건 이 차 자료라고 합니다. 근데 일 차 자료들은 대부분 굉장히 순수한데 요즘에 이제 출판사들이 상업적인 목적을 갖고 막 발행해내는 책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씨에스 루이스 책도 뭐가 나왔대요. 근데 씨에스 루이스가 죽은 지가 지금 얼마인데 어떻게 또 새로운 책이 나와요? 보면은 그분 책이 잘 팔리니까 자꾸 뭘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책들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가끔 그분들의 정성이 갸륵해서 그런 책들을 또 살 때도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그런 책들 보니까 데일 카네기라는 분의 책을 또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이분이 한 백여 년 전에 처세술로 유명했던 분입니다. 어떻게 처세할 것인가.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다른 사람들의 비판과 비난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아주 좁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당연한 거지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비난과 비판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그냥 들을 때 막 화나고 짜증나고 누군가 한마디만 해도 막 마음이 막 바들바들 떨려서 어쩔 줄 모릅니까? 우리 다윗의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과 비난과 비판을 받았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리더의 운명이고 왕의 운명이에요. 그거를 감당할 줄 아는 사람, 그걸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이 그 안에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는 사람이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비판을 받아들일 줄 알면 비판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근데 비판에 바들바들 떨리면 비판에 지는 겁니다. 비난을 수용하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지만 비판을 들을 줄 아는 귀를 길러내야 여러분들도 길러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비난을 받으셨어요. 죄 없으신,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도 비난과 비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서 비난을 안 받겠다는 생각은 일찌감치 내려놓는 게 좋아요. 반대로 우리는 그 비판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모세가 비난을 엄청 받았습니다.
바울은 수많은 오해를 받았고, 바울 서신 보면은 안타깝습니다. 야, 이 사람 이렇게 귀한 분이 맨날 오해받아가지고 욕먹어가지고 사람들이 이 사람 계속 조롱하고 비난해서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없겠습니까? 왜 하고 싶은 말이 없겠습니까? 입이 없어서 말을 안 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입을 다물고 그 날선 칼을 받아들이면 그 칼이 나를 비춰주는 빛이 됩니다. 나를 비춰주는 빛이 됩니다. 우리가 그 칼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 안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비난과 비판을 여러분을 비추는 빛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 꼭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가 우리의 내면을 비춥니다. 뭐 당연하죠. 여러분, 말씀과 기도가 갖고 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를 다 비추는 것들이죠. 제가 아주 오래전에 워싱턴 디씨에 그때도 회의가 있어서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주일이 껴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좀 좋은 미국 교회를 찾아간다고 해서 찾아갔어요. 근데 마침 그날 한국계 미국 목사님, 그러니까 우리 코리안 아메리칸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시는데, 젊은 분이 설교하시는데 굉장히 그 주제가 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목사님이 손거울을 가져와서 이렇게 우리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창문일까요? 거울일까요? 근데 둘 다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창문이면서 거울인 겁니다. 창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창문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어떠한 이슈들을 바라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틀을 마련해 주죠. 근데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이라는 거예요. 창문으로만 여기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거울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굉장히 많이 공감이 갖고 또 은혜가 되어서 마음에 남았습니다. 여러분, 거울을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너무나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남을 공격하는 도구로, 세상을 비난하는 도구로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창문이며 동시에 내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창문이지만 동시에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정말로 좋은 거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거울 보고 오셨습니까? 안 보고 오셨습니까? 아무리 바빠도 거울은 한 번 보고 오셨죠? 아니세요?
무슨 양심으로 그냥 오십니까? 그래도 거울 한 번은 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울을 봐야 헝클어진 머리를 좀 약간 그래도 다듬을 수 있고, 화장 여기 루즈 좀 삐져나온 거 닦을 수 있고, 거울을 봐야 내가 보이는 거 아닙니까? 제가 수도원 있으면서 힘들었던 게 뭐냐, 거울이 없어요. 뭐 어떡하라고. 그래서 핸드폰 켜놓고 드라이도 없고 거울도 없고. 그래서 제가 아, 수도원에서는 내 얼굴조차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구나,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울이 있어야 우리를 볼 수 있고 우리를 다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야 여러분의 삶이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헝클어진 대로, 우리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부족했구나, 내가 뭐가 났구나, 내가 엄청 못생겼구나, 내가 엄청 화가 났구나, 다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거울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굉장히, 기도를 아주 좁게 정의 내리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기도는 넓은 강입니다. 한없이 끝없이 넓은 강입니다. 그런데 그 강을 뛰어 들어가야 그 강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로 뛰어 들어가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시길 축복합니다. 비판의 칼날을 받아들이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를 붙잡고 나아가실 때 우리 모두가 내 안을 들여다보고 나를 주님께 맞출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될 줄로 믿습니다.